뭐예요, 여기서?
아니, 집에 아무것도 없어요.
뭐 있을 건 다 있는데?
부녀 회장님은 박태훈 배우로 그쪽으로 의심하고 있던데 뭐 짚이는 사람 없어요? 그쪽을 범인으로 몰 만한 사람.
있으면 벌써 잡아서 넘겼죠.
생각해봤는데 그쪽을 그렇게 만든 사람이 박태훈 조력자 아닐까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날 말이에요. 그쪽이 범인으로 몰려서 체포된 그날. 박태훈은 405호에서 세 번째 살인을 준비했어요. 그 무렵 익명의 제보자는 그쪽을 범인으로 지목했어요. 엉뚱한 범인을 제보해서 박태훈한텐 범행 시간을 벌어주고 소위를 찾던 우리한텐 혼선을 주려고 했던 거죠.
와, 박태훈 사건에 진짜 관심 많으시네. 리본맨에게 살해된 여고생의 절친이었다면서요? 그래서 그런 건가?
그쪽이 어떻게 알아요, 그걸?
경찰서에서 풀려나고 아줌마들 병문안 갔다가 들었어요. 뭐 일부러 엿들은 건 아니고. 20년 넘게 가슴에 쇳덩이 하나 달고 사셨겠네.
할 수만 있다면 내 손으로 꼭 잡고 싶어요.
21년 전 그날 리본맨은 자신이 놓아준 여고생을 평생의 실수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죠. 그때 화근을 없애지 못한 걸.
내가 그놈 손에 죽을 수도 있단 뜻이에요?
내가 리본맨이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죽을지 리본맨이 죽을지는 싸워봐야 하는 거 아닌가? 그놈은 늙었고 난 이미 겁쟁이 소녀가 아닌데. 난 박태훈 단독 범행이라고 생각 안 해요. 살인을 지시했거나 살인의 길잡이 역할을 한 인물이 있었을 거예요.
그 사람이 제보자고 진짜 리본맨이다?
리본맨이거나 리본맨의 사주를 받은 사람이겠죠.
이러지 말고 우리 거래할래요? 아니, 공조가 낫겠다.
공조요?